Hit you with that do do do. Hit you with that do do do.
아이쿠 초성퀴즈 나무편 킬링타임 끝판왕 나무 이름 맞추기 총 열두 문제 시작합니다. 정답은 소나무. 정답은 벚나무. 정답은 느티나무. 정답은 단풍나무. 정답은 편백나무. 정답은 은행나무. 정답은 아카시아나무. 정답은 대나무.
정답은 잣나무. 정답은 오동나무. 정답은 동백나무. 정답은 뽕나무. 하나도 못 맞추신 분들 계신가요? 정답 맞추신 개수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
Hit you with that do do. Oh yeah. Hit you with that do do.
아이쿠, 재밌게 보셨나요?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된답니다. 다음에 다시 꼭 만나요.